안녕하세요. 똥맘 여러분, 똑맘티비의 임희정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거는요, 우리 아가들 모유수유 말고 분유수유할 때도 자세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기서 엄마들이 놓치는 부분이 조금 있는데요. 그래서 제가 준비한 거는 분유 먹이는 자세입니다. 분유 먹이는 자세 그냥 먹이면 되지 않아요? 라고 하시는데, 아가도 편한 자세가 있고 젖병을 잡는 각도도 물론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요거 한번 알려드릴 건데요. 분유는 다들 타보셨죠? 분유 타는 거는 많이 아실 텐데요. 온도는 40도에서 50도, 어떤 제품 같은 경우는 60도에 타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제일 정확한 거는 분유 뒷면에 명시되어 있습니다. 이 제품은 몇 도씨로 타세요 라고 적혀 있으니까 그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꼭 확인을 하시고, 분유를 탄 다음에 산모님들이 다들 분유를 처음 타보시면은 배우시긴 했는데 이렇게 흔들어야 되는데 이렇게 흔드시는 분 간혹 있어요. 이렇게 하시면 절대 안 되죠. 제가 흔들어 보면은 거품이 굉장히 많이 생겨요. 그럼 이거를 그대로 아가가 먹는다고 생각해 보세요. 이 거품 공기가 다 아가 뱃속으로 들어가겠죠. 그렇기 때문에 아가는 절대 흔들어서 먹이시는 게 아니라 옆으로 돌려서 이렇게 타시면 되겠습니다. 자, 간혹 분유 타는 물에 대해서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세요. 수돗물로 타야 되나요? 아니면 정수기물 또는 생수 어떤 걸 해야 되나요? 하시는데 세 개 다 상관없습니다. 그런데 정수기물에서 온수로 해서 타시는 분들도 있는데 그거는 안 되고요. 무조건 100% 팔팔 끓여서 사용하시고, 요즘에 분유포트도 온도에 맞춰서 잘 해주는 기계들이 많기 때문에 그런 건 사용하셔도 너무 편하시겠죠. 근데 하지만 그런 게 준비되어 있지 않은 상황에서는 물을 끓여서 식혀서 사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분유를 타신 다음에 우리 아가들을 먹여야 되잖아요. 먹여야 될 때 준비할 게 있습니다. 먼저 손수건, 가지 손수건을 준비하시고, 이게 어떤 용도일까요? 다들 아시죠? 네, 턱 밑에 받쳐주셔야 아가가 먹다가 흐르거나 해도 바로 닦을 수가 있죠. 흘렸다 그러면 바로 이렇게 닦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항상 목 밑에 이렇게 턱 밑에 수건을 해주시면 좋습니다. 자, 이제 아가를 먹여볼 텐데요. 아가한테 이 적당한 각도가 있습니다. 이렇게 누워서 먹으면 아가가 목 넘김이 잘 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45도가 제일 좋다고 하는데요. 자, 45도로 이렇게 안으려면 굉장히 엄마가 팔이 아프실 수도 있어요. 그럴 때는 수유 시트라는 제품 혹시 아세요? 수유 시트는 신생아들이 수유하기에 좋은 기구거든요. 자세를 잘 잡아주기 때문에 아가도 편하고 처음 출산하신 엄마들한테도 굉장히 편한 제품입니다. 그 제품은 따로 검색하셔서 보셔도 좋고요. 수유 시트가 없으신 경우에는 너무 아가를 아래쪽을 내려놓고 수유를 하시다 보면은 모유 수유랑 마찬가지예요. 고개를 숙이게 되고 아가를 보게 되기 때문에 엄마가 목이나 허리 쪽, 어깨 쪽이 이렇게 구부러질 수가 있어요. 자세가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요 밑에다가 쿠션을 놓으신다든지 수유 쿠션 놓으셔도 되고요. 그래서 아가를 조금 높여주시는 게 엄마한테도 굉장히 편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올려서 아가를 45도로 세워주시고요. 우리 똑똑이한테 한번 먹여볼게요. 똑똑아 먹자. 자, 아가한테 물리기 전에 아가가 잘 먹을 것인지도 한번 물어보셔야 돼요. 잘 먹어야 돼, 알았지? 하고 하셔야 되는데 아가가 막 울어요. 너무 배고파서 응애 응애 울고 있는데 그때 막 집어넣는다든지 그러면 아가가 굉장히 기분이 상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자, 아가가 먹기 전에 이렇게 살짝만 갖다 대시면 냄새를 맡고 와서 확 물어 당겨요. 그래서 어떻게 당기냐면요, 엄마가 넣어주지 마시고요, 살짝만 대어주셔도 아가가 확 빨아당기는 게 느껴져요. 젖병이 이렇게 쑥 가버려요. 나도 모르게 아가가 확 빨아당기기 때문에 그렇게 해서 물려주시면 되고요. 아가에게 젖병을 물려서 잘 먹죠. 아기가 이렇게 잘 먹으면 엄마들은 애기 안 보고 TV 보시는 경우도 있고 그래요. 근데 여기서 놓치는 게 뭐가 있냐면, 분유를 먹일 때 각도가 있습니다. 분유 또한 이렇게 45도로 세워서 먹여주셔야 되는데, 이게 지금은 가득 있기 때문에 이렇게 먹이지만 이게 별로 없을 경우 이렇게 만약에 된다고 생각해 보세요. 거의 다 먹고 지금 여기를 보셔야 되거든요. 젖꼭지 부분에 이렇게 된다고 하면은 아가가 공기도 같이 먹게 됩니다. 그거 굉장히 주의하셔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아가를 먹여주실 때는 아가도 45도, 또한 분유통도 45도 이렇게 해서 먹여주시는데, 젖병 잡는 것도 엄마들이 이렇게 잡으시는 경우도 있고 이렇게 잡으시는 경우도 있어요. 저는 가볍게 그냥 잡고 이렇게 잡습니다. 이렇게 하실 때 주의하셔야 될 게, 아가가 잘 먹고 있어요. 그런데 잠이 드는 거예요. 다 먹어야 되는데 이거 무조건 다 먹어야 돼. 엄마는 이런 생각하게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아가가 자고 있으면 실수하시는 것 중에 하나예요. 이렇게 돌린다든지 콩콩콩 두드린다든지 이렇게 하면 아가가 살짝 먹다가 쉬고 싶을 수도 있어요. 잠든 게 아닐 수도 있고 잠든 걸 수도 있겠지만, 그럴 경우에 아가한테 이렇게 돌리거나 톡톡 두들기면 아가가 마음이 상한다고 해요. 나 조금만 이따가 먹으려고 했었는데 이렇게 나를 깨우니까 기분이 나쁜 거예요. 그래서 아가를 깨워서라도 먹이시려면 이렇게 깨우는 방법보다는 아가를 바닥에 내려놓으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근데 간혹 아기들 어떻게 깨우세요? 제가 초산 엄마들한테 물어보면은 귀 당겨요, 또는 팔 주물러요, 또는 발바닥 눌러요, 이렇게 하시거든요. 이렇게 하면 이 아가가 이렇게 생각을 한대요. 아, 내가 배가 고프거나 할 때 귀가 아파야 되구나, 또는 발바닥이 아파야 되구나, 이렇게 인식할 수도 있대요. 굉장히 좀 무섭죠. 그래서 아가한테 좋은 인상을 줘야 되죠. 먹을 때는 엄마가 항상 따뜻해. 그리고 엄마가 포근하게 안아주고 나를 잘 대해줘. 이런 인식이 되어야 아가가 수유하는 시간이 즐겁겠죠. 자, 그래서 아가 깨울 때는 누르거나 당기거나 하지 마시고 바닥에 내려놓으실 거예요. 바닥에 내려놓으실 때는 이름을 얘기해 주시면서 엄마가 어떻게 할 거라는 걸 미리 예고를 해 주셔야 돼요. 똑똑아, 너 엄마가 더 많이 먹여야 돼. 너 이제 일어나야 돼. 엄마가 깨울 거니까 놀라지 마 라고 이야기해 주시면 아기 놀라지 않습니다. 그리고 바닥에 내려놨죠. 이렇게 해서 깨는 아기들도 있는데 그냥 자는 아기들도 있어요. 그럴 때는 제일 좋은 방법이 기저귀를 푸는 거예요. 자, 기저귀를 풀 때 그냥 예고 없이 막 풀면은 아가도 놀라겠죠. 그래서 아가한테 이야기해 주시는 거예요. 아, 똑똑아, 엄마 기저귀 풀 거야, 놀라지 마 하면서 풀어주시면 아기가 거의 다 일어납니다. 일어났을 때 일어났네 해서 바로 채우시는 게 아니라 옆에 있는 기저귀, 새 기저귀 있죠? 기저귀로 부채질을 좀 해주신다든지 이렇게 하면 아가가 잠이 확 깰 거예요. 그러면 얼른 입혀서 다시 먹여주시는 게 맞습니다. 왜냐하면 이 아기가 때마다 다 똑같이 먹진 않아요. 어떤 때는 80을 먹던 아기가 어떤 때는 30만 먹고 안 먹으려고 입을 딱 다문다든지 그럴 수 있어요. 왜냐하면 아기도 지금은 막 배가 고파서 많이 먹고 싶었지만 또 이따가는 조금 덜 먹어도 되겠어 이럴 수 있어요. 항상 똑같은 양을 먹이려고 하지 마시고요. 아가의 의사를 존중해 주셔야 돼요. 아셨죠? 그래서 이렇게 아가를 깨운 다음에 다시 먹여주실 건데요. 다시 먹여주시면서 아가한테도 졸렸구나, 너 힘들었었구나, 그래도 다 먹어야 너가 더 많이 자라고 엄마도 기분이 너무 좋아 하면서 먹여주시면 되겠어요. 자, 이제 이렇게 해서 아가가 다 먹었어요. 그런데 중요한 게 있죠. 자, 분유를 얼마만큼 먹어야 되는지, 다 먹어야 되는지 아니면 조금 바닥에 이렇게 남을 정도로 남겨야 되는지 그것도 문의를 많이 하세요. 왜냐하면 한 방울도 남기지 않고 먹으면 공기 소리가 나죠. 이렇게 휘잉휘잉 소리 나는 정도로 먹는 아가들도 있는데 그러면 빈 공기를 먹게 됩니다. 그래서 약간은 남겨주시는 게 좋고요. 여기 젖꼭지 부분에 여기까지만 찼을 때 그때 딱 멈춰주시는 게 훨씬 안전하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조금 남겨서 수유를 마무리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아기가 혹시 부족해 할 수도 있어요. 그럴 때는 이제 양을 늘려주셔야 되는데 그 수유텀 시간하고 그 다음에 아기 먹는 양을 잘 체크를 하셨다가 비교를 해보셔야 돼요. 자, 항상 80 먹던 아기가 어머 2시간도 안 됐는데 또 먹겠다고 해요. 그럼 이 아기는 양이 부족한 거예요. 그래서 양을 늘려줘야 되는데 양을 늘리실 때는 10씩 계속 늘려주시는 게 좋아요. 한 번을 30 이렇게 한꺼번에 먹이게 되면 아가들은요 빨고자 하는 욕구가 있어요. 그래서 이가 빨죠. 목 안에 액체가 고여요. 그럼 삼키려고 하는 특성이 있어요. 우리는 배부르면 먹지 않으려고 하지만 아기는 배고파서 먹는 게 아니라 여기 고이니까 삼켜야지 이런 경우가 많이 있어요. 그래서 아가는 계속 빨고 싶어서 원하는 것 같아서 엄마는 계속 주시게 되면 아기가 위는 요만한데 이거보다 더 많이 넘치게 먹게 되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토하기도 하고요. 잠 못 자고, 아기가 너무 힘들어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를 잘 판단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수유양 늘려갈 때는 10 정도씩 늘려가시는 게 좋고요. 정확하게 이 우리 아기가 얼마 정도 먹을까라고 이제 궁금하시면은 한 20 정도 더 타셔서 먹여보시고, 고기로 판단을 하시면 되겠어요. 그렇게 해서 먹여주시고, 자, 다 먹은 아기는 이제 트름을 해야 되죠. 트름할 때는 가제 손수건을 엄마 어깨에 올립니다. 엄마 어깨에 왜 올릴까요, 이거를? 옷 재질도 그렇고요. 아가가 토할 수도 있고 흘릴 수도 있기 때문에 여기에다가 손수건을 대주시는 게 좋아요. 면 손수건으로 대주시는 경우도 있고 또 이렇게 애기 침바지라고 해서 옆에 이렇게 땅콩 모양으로 나오는 것들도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아기 피부에 닿는 거, 입에 닿는 거는 반드시 삶는 빨래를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살균 소독된 손수건을 어깨에 올리시고, 자, 아가 이렇게 안으시면 안 되는 거 아시죠? 자, 아가 턱이 이렇게 엄마 어깨에 이렇게 보일 수 있도록 하시고 등을 살짝 뒤로 하신 다음에 이렇게 안으시면 돼요. 그러면 절대 넘어가지 않거든요. 그 다음에 한 손으로 받치시고 이렇게 하셨을 때 너무 손목에 힘이 들어가서 아프신 분들은 이렇게 하셔도 돼요. 편하게. 네, 여기 팔뚝 여기 있죠? 이쪽으로 엉덩이 딱 받치시면 훨씬 더 수월하실 거예요. 그 다음에 손으로 아래에서 위로 해서 트름을 시켜주시면 돼요. 간혹 펑펑 두들기는 분이 있어요. 이렇게 되면 아기는 굉장히 아픔을 느낀다고 해요. 우리는 살살이지만 이 작은 아기에게는 굉장히 통증이 있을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톡톡 하는 것보다는 아래에서 위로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손을 이렇게 동그랗게 바짝이 아니라 이렇게 모아서 통통 두들겨 주시면 소리는 나지만 아프지는 않아요. 이렇게 트름을 시켜주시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트름을 시켜서 아기가 거한 다음에 트름했네 하고 바로 눕히지 마시고요. 잘 먹었지? 소화 잘 됐네. 역시 멋져. 이렇게 칭찬도 해주시면서 끝내시면 되는데요. 자, 트름을 거 했다고 해서 아기를 이제 내려놨어요. 내려놓고 아기를 재웠는데 아가가 30분도 안 돼서 또 응애 응애 우는 아기들이 있어요. 왜 그럴까요? 그런 아기들은 트름을 안 해서 그래요. 트름을 아까 걱 했지만 덜 한 거예요. 그래서 잠든 지 얼마 안 돼서 아기가 갑자기 울거나 그러면 얼른 안아주셔야 돼요. 자꾸 안아주면 버릇된다, 어른들도 그렇게 말씀하시는데 지금은 아가가 트름을 다 하지 않았기 때문에 얼른 안아서 아가를 더 트름을 시켜주셔야 바로 아기가 편하게 잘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도 사소한 거지만 엄마들이 잘 캐치하셨다가 얼른 안아서, 그런 애기들도 있어요. 잠잔 지 한 15분? 이 정도밖에 안 됐는데 응애 울어서 딱 들어, 어머 왜 그럴까 하고 딱 안아 올리는 순간 걱 하고 트름하는 아기들도 있어요. 이런 경우도 있으니까 트름은 반드시 시켜주시고, 그리고 분유 먹은 아기들은 특히나 더 소화에 신경을 써주셔야 돼요. 그래서 트름을 충분히 시켜주시면 아가가 더 편하게 잘 잘 수 있을 것이고요. 분유 먹이는 자세 아까 말씀드렸죠. 아가도 45도, 분유 통도 45도. 그리고 주의하셔야 될 게 젖병 끝을 돌리거나 또는 톡톡 두들기거나 이런 행동은 안 하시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젖병을 잡으실 때도 엄마들이 처음 하시다 보니까 잡는 것도 되게 어려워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편하게 가볍게 잡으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45도로 잡으시면 되고요. 이렇게 각도해서 먹여주시면 됩니다. 어쩌다 보면 어떤 분들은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럼 이건 45도가 아니죠. 45도가 아니면은 점점 양이 줄음에 따라서 이 젖꼭지에 분유가 가득 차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면 공기를 먹을 수 있기 때문에 요것만 주의해 주시면 또 누구나 다 잘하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네, 분유 수유하는 방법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